안녕하세요. 땅에 미친 농부입니다. 지금 오늘은 땅에 미친 농부가 직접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 삼성이 소유하고 있는 부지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에 들어와 있고요. 네, 이곳에는 지금 어떤 공사가 이루어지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 조용하게 공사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곳 남풍리, 지금 이곳 남풍리 그 현장까지 오는데 안성 그 시청에서 여기까지 2차선 도로로 10분 정도가 걸린 것 같고요. 향후 325번 국도가 4차선으로 확장이 돼서 지금 남풍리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직선 거리로 하면 안성 시내까지 뭐 10분 안쪽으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고, 고삼 저수지 쪽도 고삼 저수지 스마트 IC에서는 굉장히 가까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 남풍리의 지금 공사 현장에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과 이 남풍리가 향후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를 땅 고수님의 그 아주 면밀한 분석을 통해서 분석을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픈마인드입니다. 오늘 고삼저수지 일대의 스마트 휴게소가 들어설 바우덕이 휴게소 부근을 촬영하면서 이곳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여기는 325번 국도 4차선으로 확장되는 지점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현재 꽃매 카페 휴게소라고 앞에 보면 돼 있거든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여기가 현재 로타리가 여기에 생깁니다. 네, 고삼저수지, 다시 말씀드리면 바우덕이 휴게소, 스마트 휴게소에서 나와서 네, 빠지는 로타리가 여기입니다. 여기서 현재 우측으로 들어가게 되면 고삼저수지 주변을 돌 수가 있는 곳입니다. 한 3.2km라고 되어 있지요. 그러니까 고삼저수지가 한 40여만 평 스마트 휴게소로 개발이 되고 약 2년 정도, 2020년 말경이면 개발이 완료가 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여기에서 325번 국도거든요. 여기에서 지방도 306도 6호선으로 들어가는 곳에 몇 미터로 되어 있냐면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고작 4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길이 있습니다. 네, 여기를 보면요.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가 삼성으로 <laughs> 현재 들어가는 그런 길입니다. 한 4m 정도밖에 확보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여기서 보면, 자, 우측을 딱 볼게요. 여기서 바로 보면 저기에 벌써 4차선이 이까지 와 있습니다. 4차선 도로가 개발이 돼서 이까지 안성 시내에서부터 이까지 개발이 돼 가지고서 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중간중간에 끊겨 있기도 하지만 현재 도로가 공사되고 있고 꼬불꼬불한 길들이 쭉쭉 펴져서 현재 요 남풍리 325번 도로 끝자락에까지 와서, 여기가 로타리가 생길 지역이거든요. 이까지 와서 네, 건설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그럼 여기서 바로 우측, 요 4차선에서 우측으로 들어가면 여기 로타리라 그랬죠. 306번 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삼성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여기서부터 삼성 들어가는 그 최각책으로 가까운 곳까지 1.1km 정도 됩니다. 근데 이 도로가 현재 삼성에서 이 주변 도로를 다 매입을 했고요. 해서 토지 보상이 이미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토지 이용 계획을 떼보면 이곳이 4차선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스마트 휴게소에서 빠져나와서 로타리가 생기는 곳에 4차선으로 이미 공사를 하고 있고 이 306번 도로 지방도가 4차선 이렇게 좁은 곳이 4차선으로 토지 매입을 다 끝냈습니다. 누가 했냐? 삼성에서 도로 이 주변 토지를 매입해서 도로 부지로 확보를 다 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이것을 하기 위해서 삼성에서 매입한 남풍리 산 15번지 35만 평이 현재 되어 있는데 그 땅에 개발이 이미 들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예, 개발이 들어갔고 그것이 조건부 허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어떤 조건부냐? 바로 이 306번 도로, 이 도로를 306번 이 지방도를 325번과 교차되는 지점이 있죠. 아까 그 처음에 촬영했던 거기서부터 사업 대상지 1.1km 구간의 토지를 매입을 하고 도로 확장을 도로 확장하고 포장하는 인허가 조건입니다. 그게 어디까지냐면 바로 현재 여기 지점입니다. 예, 이까지는 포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까지 아까 그 로타리가 생긴다는 곳에서부터 이까지 1.1km거든요. 여기를 4차선으로 매입을 하고 포장을 하는 인허가 조건으로 남풍지 안에 있는 삼성에서 개발하고 있는 곳에 인허가를 내줬다는 겁니다. 그럼 삼성에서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라고 봤더니 거기가 제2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정해져 있고요. 거기는 복합개발진흥지구, 청소년 야영장 및 직장체육시설로 개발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한 번 더 바뀌어 가지고 현재는 토지이용계획을 떼보니까 특정개발진흥구역으로 지금 지정이 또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엇인가 저도 잘 몰라 가지고 한번 찾아봤더니 여기가 제2종 2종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는 어떤 내용이냐면 주거개발진흥지구, 산업개발진흥지구, 유통개발진흥지구, 관광휴양 개발진흥지구, 그리고 복합개발진흥지구, 그리고 특정개발진흥지구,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네. 그런데 이곳에 전에는 복합개발진흥지구로 지정이 돼 있다가 이것은 뭐냐면은 이 여러 가지 진흥지구 중에 두 개 정도를 두 개 이상의 기능을 중심으로 개발, 정비가 필요한 지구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정개발진흥지구는 뭐냐면은 이 주거, 공업, 물류, 관광 이런 휴양 기능을 제외한 나머지 기능 중심으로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개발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거나 공업이나 유통, 물류 같은 걸 다 배제하고 특정한 목적이 뭘까요? 네, 현재 여기가 삼성이, 여기서 삼성입니다. 삼성 개발이 들어가는 시점인데 그것을 제외한 부분이라면 특별하게 들어갈 게 뭘까라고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 아마도 <laughs> 네, 아마도 아주 특별한, 진짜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삼성에서 운영 중인 아주 특별한 부분이 있죠. 그 부분이 이 산 쪽으로 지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에 삼성에서 인허가를 내서 개발하고 있는 현장 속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벌써 개발이 되고 있고요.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토목공사를 지금 현재 하고 있네요. 원래 차량이 들어와서는 안 되는데 그냥 한번 가감하게 들어와 봤습니다. 그리고 바로 또 나가야 되겠죠. 주변을 저도 오늘 처음 들어와서 이 안쪽까지는요 한번 들어갔다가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뒤쪽으로 해서 굉장합니다. 네, 계속 토목공사 진행하고 있고요. 네, 여기 더 이상은 와, 이쪽에 보면은 굉장하네요. 이쪽으로. 네, 차가 덤프트럭이 나오고 저 뒤쪽으로는 네, 굉장하게 지금 엄청나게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저기 덤프트럭이 와서 내려가야 할 것 같고요. 저 뒤쪽으로 보면 포크레인하고 작업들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겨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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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빠꾸해서 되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덤프트럭이 들어와서 네, 이곳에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이제 사업 허가를 내고 도로 확장을 시키고 주변 도로를 매입하고 소리 소문 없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곳에 과연 스마트 휴게소와 연결되는 곳까지 4차선을 연결시킬 이유가 있을까요? 이곳에 청소년 수련원이나 사업명에 보면 청소년 수련원이나 연수원 개발한다는, 체육시설 개발한다는 허가인데 과연 이걸로 얘기가 될지 이해가 될지 납득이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곳부터 해서 현재 4차선이 계획이 돼 있어서 스마트 휴게소까지는 한 2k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까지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안성 시내에서 325번 국도를 타고 4차선이 연결이 되고 거기서 만나는 교차 시점부터 해서 교차 시점부터 이곳까지 4차선이 스마트 휴게소와 직선으로 연결이 되고 이런 일련의 부분들을 생각해 본다면 여기는 분명히 뭔가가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이것도 물론 다 현재 포장이 되어 있지만 4차선 도로로도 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이쪽에 관심을 많이 가져봤는데요. 땅이 별로 없습니다. 그 땅이 별로 없다는 얘기는 이곳 좌우가 대부분 다 절대농지로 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려가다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쪽에 분생을 내 가지고서 어떤 개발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못 됩니다. 일부 이쪽에 좀 있어요. 일부 계획관리 조금 있고요. 나머지는 보존관리로 되어 있는데, 네, 이쪽도 아직 땅값은 아주 그렇게 비싸진 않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고요. 예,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 도로 중심으로 4차선이 되는데 이 좌우는 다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4차선이 돼도 이 주변의 땅을 매입을 해도 그렇게 크게 쓸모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교차 시점부터 시작해서 325번 국도로 내려가는 쪽으로 보면 조금씩 조금씩 계획관리 지역 땅이 있는데 이런 땅들은 관심 있게 보셔도 아주 좋을 듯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가 325번과 306번 도로가 만나는 지점인데 다시 빼볼게요. 예, 이렇게 4차선 도로가 이미 다리 하천 부지를 넘어서 보면 4차선 도로가 여기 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제가 손을 들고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네, 여기에서 직진으로 가면 고삼 저수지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내려가면은, 네, 이게 안성 시내로 가고 있는, 안성시로 가고 있는 지방도 325번 국도입니다. 근데 이 도로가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 꾸불꾸불한 도로를 다 펴서 4차선 도로를 현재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내려가면 여기 공사 현장을 직접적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제가 여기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여기도 지금 현재 다니는 통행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걸 자르지 못하고 있고, 현재 보시면 이렇게 굉장하죠. 예, 4차선 이상의 도로 같기도 한데 4차선 도로로 이렇게 벌써 공사를 다 땅을 매입해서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325번 국도를 타고 내려가는 부분에 있어서 안성으로 지금 내려가는 길인데, 이곳에 바우덕이 스마트 휴게소가 생기고 삼성이 지금 개발을 벌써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곳에서부터 SK하이닉스 끝자락, 네, 목신리, 중릉리까지는 약 중릉리죠. 정확하게 삼성 SK하이닉스 끝자락까지 한 7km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요 1년에 10분, 이제 도로 개통하면 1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지점에 삼각벨트로 해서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가 준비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지금 아직까지 정확한 어떤 사업 명칭에 대해서 감추고 있는데, 이게 발표가 되면 굉장히 큰 정말로 또 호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일련의 사태를 계속적으로 지켜보면서 그 주변의 정황들이 속속들이 지금 나오는 것들을 보면서 이곳에 분명히 뭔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도 여기 좌측에 보면 공사를 하고 있네요. 네, 공사를 하고 있고, 저 덤프트럭 쪽에는 이 이제 도로를 중심으로 보면 좌측으로 보면 네, 4차선이 또 계속적으로 흙을 깔고 있고 도로를 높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이곳은 향후 한 2년 안쪽에 보면 굉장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시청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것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또 땅을 매입을 해서 좋은 투자로 이어질 수 있길 기대하는 마음으로 대부분 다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또 시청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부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오셔서 탐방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적으로 내려오셔서 이곳이 어떤가, 그리고 고삼저수지 주변을 돌아보면서 그 주변의 땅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땅이 보존관리인지 계획관리인지 아니면 농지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시고, 그리고 좋은 신중한 판단을 하셔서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이제 고삼 저수지 그 스마트 휴게소가 생기는 노타리 반대쪽에서요 나오는 끝자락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제가 보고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